IT 서비스를 제공하는 포장 전문기업 주식회사 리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모든 산업 전반에 걸쳐 사용되는 이와 같은 포장재를 중개 그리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낙후된 포장산업에 IT 서비스를 제공하여 소상공인들이 사용하는 일회용 포장재는 포장 부자재 특화되어 있는 3PL을 통해서 직접 공급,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장에서 사용하는 주문제작형 포장재는 중개 플랫폼을 통해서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포장 부자재에 특화되어 있는 이 3PL 포장 보스는 올해 1월에 런칭하였으며 저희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1월에 런칭한 중개 플랫폼은 현재 계속 고도화를 진행 중에 있으며 저희의 미래 성장 동력입니다. 우선 포장 부자재에 특화되어 있는 3PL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외식 산업에서도 외식업 프랜차이즈에 저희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식자재 시장 55조에 해당되는 식자재 시장에서는 기업형 식자재 기업이나 여러 스타트업들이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솔루션을 많이 제시하고 있으나 부자재 시장에는 특화되어 있는 솔루션이 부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부자재 시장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프랜차이즈 가맹본부 수익원은 대부분이 식부자재 공급에 있으나 프랜차이즈 자체 물류가 없는 프랜차이즈의 경우에는 이런 부자재를 가맹점에서 직접 구매를 하면서 수익원에서 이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프랜차이즈를 지원하여 프랜차이즈별로 각각 커스터마이징 되어 있는 전용 온라인몰을 공급, 여기를 통해서 포장재와 부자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온라인몰에서는 가맹본부를 대신해서 CS 업무를 대응을 하고 있으며 가맹본부에서는 여러 가지 정보를 실시간 모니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 주요 타겟입니다. 현재 저희는 프랜차이즈 대상 8조에 집중을 하고 있으며 그 이후에는 비프랜차이즈 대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포장재를 판매하는 경쟁사나 포장재를 공급하는 3PL을 대상으로 비교를 했을 때 커스터마이징된 온라인몰을 제공하는 것에 대해서 고객 만족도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재 온라인몰의 고도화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비즈니스 모델을 검증하기 위해 2020년 7월에 약 15개월 동안 이 비즈니스 모델을 검증하였고 올해 1월에 정식 런칭을 하였습니다. 현재 저희는 70개 브랜드를 수주하여 몰 55개를 운영 중에 있으며 올해 1월 정식 런칭할 때 1월 매출은 3천, 현재 12월에는 5억 5천을 기대하고 있으며 내년 9월에는 월 매출 12억, 그래서 손익분기점을 달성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생성되는 온라인몰을 통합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자체 개발하였으며 현재 기능 개선 중에 있으며 이게 정식 런칭이 되면 몰 셋업과 몰 운영에 있어서 효율화를 올릴 수가 있고 그러면 수주를 더 빠르게 진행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수익 모델입니다. 저희 3PL 수익 모델은 제품 판매 이익으로 현재 9.1%의 판매 이익은 단순 물량 증가, IT 고도화 및 물류 자동화를 통해서 16%까지 개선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미국 버지니아에 본사가 있고 북미 지역에 14개 지점을 운영 중인 우체국 택배 물류사인 한미포스트와 협업하여 현재 북미 지역의 온라인몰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게 진행이 완료가 되면 한인이 거주하는 해외 거점별로 몰을 개설하고 그 이후에는 로컬로 시장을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로드맵입니다. 온라인몰을 지속해서 고도화하고 그 이후에는 합포장 물류센터, 거점별 직배송, 일반 요식업까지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온라인몰 고도화입니다. 가맹본부에서 필요한 사인 모니터링, 가맹점 데이터, 계약 템플릿 등 이와 같은 기능들을 계속해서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합포장 물류센터입니다. 주문 단위가 크고 사용량이 적어 매장 내 적재 공간이 부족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이런 포장재를 합포장할 수 있는 물류센터를 준비 중에 있으며 이 물류센터가 준비가 되면 상온 식자재로 품목의 확대가 가능하고 그로 인해서 객단가가 상승하여 거점별 직배송을 할 예정입니다. 그 이후에는 비프랜차이즈로 서비스 범위를 넓혀갈 예정입니다. 중개 플랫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것처럼 포장산업은 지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제품에 여러 개 포장재가 사용이 되고 설계 시의 형태, 규격, 재질 등 고려해야 될 사항이 많아 전문가의 지원이 필요한 전문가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장산업은 수기 작업으로 인해 데이터가 쌓이지 않는 매우 낙후되어 있는 산업입니다. 포장재를 일반적으로 주문 제작할 때는 주변 소개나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생산자를 조사한 후에 반복적인 전화, 방문을 통해서 생산자를 최종 선택하게 되는데 이때 소비자, 생산자 모두에게 시간과 비용의 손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특히 물량이 적은 소비자의 경우에는 생산자에게 상담이나 견적조차 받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중개 플랫폼을 통해서 소비자, 생산자 이 양쪽에 시간과 비용을 절감해주고자 합니다.
소비자가 견적서를 작성하게 되면 입찰이 진행이 되고 견적을 비교해서 생산자를 선정한 후에 거래가 이루어지는데, 이때 비전문가도 쉽게 견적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기능들이 저희 핵심 기술이며, 중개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적의 포장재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엔진은 상담이 가능한 AI 챗봇으로 고도화를 개발을 하고 있으며 내년 6월에 개발 예정입니다. 런칭 예정입니다. 검색 엔진, 템플릿, 경쟁 입찰 등 사람이 하던 일을 IT로 업무 방식을 변화시키면서 원가 절감 및 편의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타겟입니다. 중소기업이나 대기업의 경우에는 단가나 품질을 포장재 구매 시 매우 중요하게 고려하는 반면에 소기업의 경우에는 쉽고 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구매하는 데 더 중요하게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재 3조 2천억 소기업 포장재 시장에 집중을 하고 있으며 그 이후에 중소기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포장재 중개 플랫폼은 국내에는 아직 없으며 전 세계적으로 미국의 루미가 유일한데, 루미의 경우에는 택배 관련한 포장재만 중개를 하고 있어서 주요 타겟이라던가 중개하는 방식에 있어서 저희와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손익분기점에 해당되는 KPI를 계획대로 달성해 가고 있으며 현재 거래 전환율을 개선하기 위해서 기존의 파트너에게만 중개 수수료 15% 가동하던 것을 구매 회원에게 월 정액제, 견적 요청을 할 때 유료화로 변경을 하였으며 거래 전환율은 19%까지 개선을 하였습니다. 다양한 산업군의 소기업 위주로 저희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으며 가격 비교보다는 전문 상담이나 편리성의 만족도가 훨씬 높아서 견적 요청 유료화에 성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의 주요 수익 모델은 중개 수수료이며 해외 중개 서비스, 구독 서비스로 수익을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해외 진출 계획입니다. 미국 소비자와 한국 생산자를 중개하는 서비스는 작년 11월에 런칭하였으며 중국 생산자와 한국 소비자를 중개하는 서비스는 내년 2월에 런칭할 계획이며 중국 서비스가 런칭이 되면 중소기업으로 서비스 타깃이 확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는 미국과 중국, 중국과 베트남, 일본과 베트남 이와 같이 해외 국가 간 거래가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국내 플랫폼 위에 해외 서비스를 운영하다 보니 UI, UX 부분에 있어서 해외 서비스 현지화의 어려움이 있어서 현재는 국내 플랫폼과 해외 플랫폼을 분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수익성이 높은 3PL의 빠른 성장으로 인해서 2023년 9월, 내년 9월에 회사 전체적으로 손익분기점을 달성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시리즈 A bridge 투자 유치를 진행 중에 있으며 투자 유치를 통해서 물류 자동화, IT 고도화를 투자할 예정이며 물류 capa 확대와 영업이익 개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국내 최대로 포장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으며 이 확보된 데이터를 활용하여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2017년도에 오프라인 구매 대행에서 중개 플랫폼 3PL IT 기반으로 하는 3PL로 pivoting을 하여 성장의 발판을 마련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해태제과 포장개발팀, LG 서브원, 캐나다에 있는 플레이회사에서 약 18년 동안 국내 포장산업을 경험을 하고 있으며 다양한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심사위원분들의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포장재 시장의 효율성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비즈니스라고 이해를 했고요. 궁금한 점 하나가 있는데 국내 생산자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거잖아요. 이제 연결이 되어 계신 거잖아요. 그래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실 수 있는 거고.
네, 맞습니다.
근데 기본 가격으로만 가격을 위주로 접근이 되다 보면은 결국은 많은 생산자, 제가 정확히 몇 개인지 한 300개 아까?
390개 정도 됩니다.
예. 그 네트워크가 계속 유지되어야 하는 것도 중요한 요인일 것 같은데 그럼 거기에 대한 방안이 어떤지 듣고 싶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고객에게 주는 이익은 이 생산자들 간의 경쟁에 의해서 가격이 다운된 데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이 공급자가 생산자, 소비자에게 공급하는 데 있어서 상담이라던가 아니면은 견적 대응 여러 가지에 대해서 들어가는 비용들을 저희가 IT로 풀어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갭을 저희가 나눠 갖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물량이 적은 고객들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대기업보다는 최소 30%, 40% 이상의 비용을 지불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생산자를 대신해서 IT를 저희가 중개 데이터로 검색 엔진이라던가 여러 가지 상담 등을 통해서 생산자는 아예 고객하고 들어가는 고정 인건비라던가 이런 부분을 다 줄여줘 버리는 거고요. 저희가 이걸 가지고 이 부분에 있어서 생산자는 저희가 주는 이 인쇄 사양서, 견적 사양, 생산 사양서만 가지고 생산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그런 고정비를 다 줄일 수 있어서 그 부분을 지금 나눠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투자 유치도 이미 이제 그 일부 하신 게 있고 또 희망하시는 게 브릿지 투자로 40억을 이제 해놓으셨거든요. 근데 이게 적은 금액은 아니고 회사의 규모로 봤을 때는 꽤 지분이 많이 나갈 법한 그 투자 유치인데 지금 또 투자 유치 상황상 40억이라는 돈이 뭐 또 적은 돈도 아니고요. 그럼 저 투자 유치가 안 되면은 이후에 사업 진행에 어려움이 있으신 건가요? 아니면 보관은 또 갖고 계신가요?
지금 현재 저희가 상반기에 투자를 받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현금 캐시는 그렇게 부족한 편은 아니고요. 저희가 상반기에 받을 때는 이렇게 3PL이 빠르게 성장할 줄 예상하지 못하고 20억에서 끝냈었던 거고, 저희가 해보니까 물류 쪽에만 투자를 하게 되면은 더 빠르게 성장할 수가 있어서 원래 애초에 계획은 20억이었는데 어느 정도 메이드된 데가 있어서 메이드된 데가 있고 그 투자에 관련해서 문의 오시는 데가 있어서 40억까지 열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시간도 딱 맞추셨네요. 한 두 가지 정도 질문인데요. 첫 번째, 3PL 사업의 경우에 보통 이제 프랜차이즈가 그런 부자재를 자기들이 디자인하고 소싱해서 제공하면서 상당 부분의 수수료를 취득하고 있는데, 만일 저희들 전용 온라인몰을 사용할 경우에 그 본사가 갖게 되는 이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자기들이 갖게 되는 마진을 그 수수료를 뭐 가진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우리 그 몰을 통하면은 불편한 점이 있을 텐데, 그게 또 우리는 어떻게 매출 인식을 할 것인지 수수료를 인식할 건지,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포장재 중개 플랫폼의 경우에도 이제 국내 경쟁사가 없고 거의 해외 한 군데 있다 보니까 아주 좋은 위치인 것 같은데, 결국은 플랫폼이라는 것은 거기에 그 수요자와 공급자를 끌어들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일반적인 그 한 15% 정도 중개 수수료를 수취할 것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할 경우에 아까도 질문이 나왔지만 그 벤더들, 그 생산자들이 만족하고 생산자들이 충분히 그 생산자들을 모을 수 있을지, 그 다음에 그런 어떤 방법으로 그 수요자들을 모을 것인지, 그런 어떤 그 뭐라고 그러나요? 생산자와 소비자를 플랫폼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마케팅 방안에 대해서 두 가지 좀.
네, 중개 플랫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 다시 한 번만 좀
네. 중개 플랫폼 경우에는 어차피 플랫폼이 되려면 생산자와 소비자를 많이 확보를 해야 되는데 어떤 방법으로 확보를 할 것인지, 생산자, 특히 생산자에게 어떤 베네핏을 줄 것인지, 네, 그 부분.
아, 네. 그래서 네. 생산자, 저희가 그 중개 플랫폼에서는 소비자에 대한 유입은 광고를 진행을 했고요. 생산자는 광고 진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B2B 플랫폼 특성상 잘 나가는 벤더들이 대부분의 시장을 잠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마저 답변하시고 짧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그 중개 플랫폼에서 주요 벤더들을 육성해 가면서 가고 있는 거고요. 390개면은 훨씬 더 많은 매출을 끌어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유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3PL 같은 경우는 부자재는 프랜차이즈 공급을 직접 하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공급하면서 저희가 거기에 매출에 대해서 3%를 판매장님으로 드리고 있고요. 그들은 실질적으로 거기에 대한 매출보다는 그 부자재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그 부분에 있어서 더 만족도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리우의 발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